잘했다.
구름 같은데, 구름?
맞아요. 그래서 솜사탕이라고 하는 거예요. 솜처럼 생겨서. 구름이 솜처럼 생겼잖아요.
아빠, 같이 놀까?
안녕 친구들. 어머, 뭔지야? 깐돌이가 얼마 전에 깐돌이 아빠한테 너무너무 갖고 싶다고 했던 장난감을 이번에 한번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깐돌이하고 요거를 만들고 시식까지 해볼 거예요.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Let's go! 자, 봅시다. 빠밤. 뽀로로 미니 솜사탕 메이커라고 해요. 깐돌이 엄마나 아빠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솜사탕을 길거리에서 정말 많이 팔았는데 지금은 놀이공원 같은 데 가지 않는 이상 보기가 힘들기는 하거든요. 깐돌이 솜사탕 먹어본 적 있어요? 깐돌이는 솜사탕을 먹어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열어보자 우리. 뭐가 들었을까? 칼이 필요하다. 칼, 칼 주세요.
칼 주세요.
깐돌이가 폭주했어요.
아, 이런 도구도 있나봐요.
아, 어댑터가 필요하네. 전원을 연결해야 돼요. 일단 안에 구성품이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설명서.
와!
와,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에는
아, 이거!
자, 짜자잔, 어댑터. 짠, 친구들 보여주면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 우리 어떻게 만든 건지 설명서를 한번 읽어볼게요. 상하 화살표 부분으로 맞춰서 넣고 지금 이게 다 세팅이 돼 있어요. 뭐 원래대로라면 한번 씻어서 하는 게 더 좋겠지만 우리는 시간 관계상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솜사탕 메이커 어댑터를 연결 후 솜사탕 설탕 한 스푼,
오빠, 크랑이다요.
뽀로로 얼굴이 그려져 있는 스푼이 있고요.
여기 크랑을 넣어서 빨리 끊어주세요.
크롱. 자, 여기에는 바로 크롱이 그려져 있어요. 이건 뭐냐? 이렇게 돌리는 거야. 연습해봐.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 솜사탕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생기면서 솜사탕이 되는 거예요.
뽀로로
만들다 보면 알겠죠? 엄청 튄다고 해요, 여러분. 설탕을 넣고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뽀로로와 솜사탕을 만들어 볼까?
아직은 아니야. 기다려보자. 이 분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 어? 달콤한 냄새가 살짝 나기 시작한 것 같은데 아직은 안 보여요. 어? 됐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우와.
토나도 같은데요?
맞아요. 토네이도 같아요. 어?
여기 안에도 숨어있는데.
완성! 먹어보세요. 무슨 맛인지 먹고 알려주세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다.
음, 설탕 녹는다, 녹아. 우리 한 번 더 해보자. 맛있어요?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친구들.
뽀로로와 솜사탕을 만들어 볼까?
이번에는 아빠 거. 음. 이게 처음에 이렇게 하면은 모터가 돌아가고 벽면에 솜사탕이 붙는 게 보이기는 해요. 이 상태에서
솜사탕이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기다리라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 볼게요. 좀 많이 나오기는 했거든요, 벽에. 엄청 많이 나왔는데? 어, 굳었어. 어, 빨리 안 돌리니까 굳었어요. 에이, 얘 멘트 듣고 했다가 이거 봐, 망했어요.
그래도 맛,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음, 우리가 길거리에서 먹는 솜사탕이랑 다를 바 없이 정말 맛있어요. 부드러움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뭐 집에서 간단하게 먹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맛있죠?
이번엔 내 거 해보세요.
음, 그래요. 자, 설탕을 깐돌이가 스위치 눌러요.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하고 너무 제발 이렇게 돌.
맞아요. 재빨리 돌려야 돼요. 깐돌이 아빠가 사기 전에 좀 찾아봤는데 엄청 튄다 그랬는데 안 튀네요, 생각보다. 깐돌아, 천천히 해봐.
솜사탕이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그렇지, 잘하네. 솜사탕 잘 만드네. 음, 솜사... 깐돌이의 진로를 찾았어요, 여러분. 바로 솜사탕 장인이 되는 거예요. 와, 아빠보다 훨씬 잘한다. 설탕 많이 사놔야 될 것 같아요. 하기 너무 간편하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우와, 아빠보다 정말 잘 만든다. 우리 엄마도 먹고 싶을 테니까 우리 엄마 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뽀로로
아빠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사탕을 만들어 볼까? 잘해봐요.
네, 깐돌이가 잘해보라고 응원해주니까 깐돌이 아빠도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있어 다 나오면. 당신한테 말해서 다 나오면.
아, 네네. 잔소리 좀 하지 마세요. 오, 좋아, 좋아. 싹싹 긁어 모아서 솜사탕의 장이 되어주겠어. 짠! 엄마 줘요. 깐돌이 아빠가 만들고 깐돌이가 주는, 어때요?
음, 맛있다.
오늘은 뽀로로 미니 솜사탕 메이커를 깐돌이와 함께 만나봤어요. 솜사탕 만드는 게 너무 간단하고 맛도 있고 재미도 있어서 집에 손님이 오거나 친구들이 왔을 때도 이 솜사탕으로 만들어서 친구들을 주면 친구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맛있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깐돌이하고 더 재미있는 놀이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 웃으면서 시작! 안녕!
이제 이거 그만.
맞아, 끝났어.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구독해주세요.